문장 삽입 요걸 집어넣으래요. 근데 엄청 결정적인 단서가 있어. 이거 뭐 하냐?
For instance.
예를 들어 이거죠. 근데 앞에 일반적인 이야기하고 이 뒤에서 구체적인 사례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예를 들면 revolutionary 혁명적인 생각이, 근데 그 생각이 뭐냐면 earned 가져다 줬대요. 원래 earn이라는 게 원래 벌다라는 뜻이거든. 듣고 있냐? 원래 earn은 벌다인데 지금 이게 사형식으로 쓰였어.
예.
몇 형식?
사형식.
사형식. 뭐뭐에게 뭐를 가져다 주다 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에게 노벨상을 가져다 줬던 그 혁명적인 생각은 이거야. 됐어?
예.
근데 그 생각은 일단 봐봐. 그 생각은 appear 나타났대, 등장했대. as 뭐로서? 논문으로서 등장했대 말이야. 표시 좀 해요. 뭐?
논문.
논문으로 등장했대 이겁니다. 언제? In the ADP라는 학술지에서. 오케이? 책이 아니라고.
예.
뭐라고? 논문이라고. 이런 <clears throat> 정기적인 일간지 또는 주간지, 맞아요? 간행물이라고 하죠. Periodical. 네? 그런 간행지에서의 어떤 논문으로서 나타나게 됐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예.
잠깐만, 아까 지금 해석 안 하는데 뭐 하냐면 이 혁명적인 생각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뭐에 관한 거냐면 이 혁명적인 생각이 뭐에 관한 거냐면 그 Special Theory of Relativity and Photoelectric Effect래요. 잠깐만. 뭐에 관한 거야? 특수 상대성 이론이죠. 아인슈타인이 특수 상대성 이론 그리고 뭐래요? Photoelectric 광전자 효과인가? 맞나요? Photoelectric Effect 광전 효과 이런 것과 관련된 그런 혁명적인 생각이 나타났다.
광전 효과.
뭘로? 논문으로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논문. 이, 이, 이,
오케이? 이걸 지금 집어넣으라고. 오케이. 현대 과학의 초기 단계에서 집중 좀 해줘.
이,
현대 과학의 초기 단계에서 과학자들은 communicate 전달했다. 그들의 창의적인 생각을 어떻게 largely는 주로라는 뜻, 크게가 아니야.
이,
주로. 주로 전달했대. 뭐 함으로써? By publishing 뭐 함으로써, 출판함으로써. 뭘? 뭘?
책.
책이라고. 과거에는 자신의 생각을 뭐로? 책을 출판함으로써 전달했다 이 말이야. 오케이?
예.
This modus 이러한 방법이야. Modus operandi라는 게 잠깐만 그냥 방식 절차거든. 잠깐만. 작업 방식으로 돼 있죠?
예.
아, 방식이라고. 이런 작업 방식은 써.
썼습니다.
작업 방식.
이런 작업 방식이 설명되었다. Not only A but also B죠. A뿐만 아니라 B도죠. 맞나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뉴턴의 Principia. 어차피 근데 이게 기울어져 있죠. 잠깐 봐봐. 잠깐만, 이거 기울어져 있잖아. 맞아?
예.
책 이름이야. 그러니까 뉴턴이 쓴 책 이름이라고.
식이 뭐라고?
빨간색.
책이라고. 빨간색. 뉴턴의 책 또한 또 뭐야? 코페르니쿠스의 이것도 봐봐. 기울어져 있죠? 맞아?
예.
On the Revolutions of the Heavenly Spheres 기울어져 있다고. 그 다음에 케플러의 The Harmonies of the World. 그 다음에 갈릴레오의 Dialogues Concerning the Two New Science. 다 뭐냐 이게? 다 기울어져.
빨간색.
다 빨간색이죠. 책이라고 책. 다 책이라고. 이런 책. <coughs> 뉴턴의 책, 코페르니쿠스의 책, 그 다음에 케플러의 뭐냐? 케플러의 책. 맞아? 케플러의 책, 그 다음에 갈릴레오의 책. <laughs> 이런 책에 의해서 바로 뭐 한다고? 이런 작업 방식이 설명된다 이거예요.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러한 작업 방식이래. 잠깐 집중 좀 해줘. 이러한 작업 방식이려면 앞에 작업 방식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그 작업 방식이 뭐야? 이거 앞에 나온 거.
책 쓰는 거?
책 써가지고 책을 출판함으로써 그들의 창의적인 생각을 전달했다는 거. 이거 말하는 거야. 이런 작업 방식. 책을 쓴 거. 오케이? 책을 써가지고 그들의 생각을 전달한 거. 이런 작업 방식. 됐냐?
예.
그러니까 그 앞 문장이라고 이게. 앞 문장. 에?
예.
책을 써서 그들의 생각을 전달했다. 그 다음 갑자기 뭐가 나와? With the advent는 출현, 등장이라는 뜻인데 With the advent of scientific periodicals, 정기 간행, 과학 정기 간행물의 출현과 함께.
예.
과연 이건 무슨 색일까? 정기 간행물이래요.
파란색.
파란색이죠. 과학적 정기 간행물이라고. 맞아? 예를 들면 뭐가 있죠? Such as the Transactions of the Royal Society London. 어차피 이거 예시죠.
예.
정기 간행물의 예시라고. 오케이?
예.
이런 정기 간행물처럼 과학 정기 간행물 출현과 함께 책이, 보세요. 책이 gradually 점차 yield 내주었대. 양보했대요. ground 자리를 내주었대. 누구한테? To the technical journal article. 뭐래?
전문 학술지 논문.
전문 학술지 논문한테 자리를 내주었다고. 됐어?
예.
As 뭐로서? 뭐로서? The chief form of scientific communication. 과학적 의사소통의 주요한 chief, 주요한 형태로서. 오케이?
예.
책을 썼다, 논문을 썼다?
논문.
논문을 썼다 이 말이라고. 주요한 과학 전달 <clears throat> 형태로서, 전달 형식으로서 이 논문에 자리를 내줬다고. 누가? 빨간색 책이. 책이 졌다고요.
예.
어? 아따, 어려운 게 아니잖아. 잠깐만. 그러니까 과학 전달의 형태, 형식이 있다고. 근데 이게 옛날에 뭐였다고요?
책이었다고. 근데 이제 뭘로 바뀌었다고?
논문.
여기서 논문으로 바뀌었다고. 이걸 자리를 내줬다 이 말이. 오케이?
예.
옛날에는 주요한 형태가 책이었다고. 근데 이 애가 자리를 내줬다고요. 자리를 내줬다고. 누구한테? 논문한테.
논문한테.
이 말이라고. 어렵냐?
아니요.
아니라고. Of course, 물론. 이건 뭔 말이야? 이게 물론이라는 게 언제 쓰는 거야? 이 상태, 이 지문에서 이 물론은 왜 쓰는 거냐면, 잠깐 봐봐. 나는 짜장면을 엄청 좋아해라고 했어. 근데 봐봐. 물론 내가 짜장면을 안 먹을 때도 있어. 근데 하지만 난 짜장면 좋아해 이거야. 그럼 잠깐 봐봐. 물론 내가 짜장면을 안 먹을 때도 있어 라는 건 예상되는 반박을 미리 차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아, 나 짜장면 진짜 너무 좋아해라고 했을 때 그럼 너희들이 나한테 질문을 던질 거 아니야. 반박 맞아?
예.
아, 근데 그럼 360을 네가 그럼 짜장면 먹냐? 라고 반박할 거 아니야.
예.
그 반박을 내가 미리 차단하는 거라고.
예.
아니, 물론 내가 안 먹을 때도 있긴 해. 맞아? 근데 결국 잠깐 봐봐. 집중해봐. 근데 결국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야? 하고 싶은 말은 뭐야? 짜장면 좋아한다는 거야. 다시 봐봐. 집중해. 짜장면 좋아해. 엄청 좋아해. 아니, 물론 안 먹을 때도 있어. 오케이? 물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결국에 뭐냐? 뭐가 나와야 돼 여기?
좋아해.
짜장면 졸라 좋아해 나와야 한다고. 지금 내 말 이해하냐?
예.
지금 이게 수능에 나왔던 거야, 이 패턴이. 잘 들어봐. 잘 봐봐. 지금 이거 있죠? 지금 물론 이거 있죠?
예.
이 문장을 뽑아가지고 다시 집어넣으라 했다고. 지금 수능이었다고 이게.
예.
자신의 주장을 약간 굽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맞아? 짜장면 좋아해? 아, 물론 안 먹을 때도 있어. 이게 어떻게 보면 자신의 주장을 약간 굽히는 것도 있잖아.
예.
굽힐 수도 있고 아니면 예상되는 <clears throat> 반박을 차단하는 거고. 똑같은 말이야. 근데 결국에는 뭐한다고? 하지만 나는 짜장면 좋아해 이 말이라고. 알겠냐?
예.
잘 봐봐. 물론 봐봐. 물론 책이 were not abandoned. 버려졌다, 버려지지 않았다?
버려지지 않았다.
버려지지 않았어. 물론 책이 버려진 건 아니야. 어떻게 완전히 버려진 건 아니야. 뭐였듯이 다윈의 종의 기원이죠. 종의 기원이 보여준 것처럼. 그럼 뭔 말이야? 다윈은 뭘 썼다는 거야? 잠깐만. 나이스. 다윈은 논문으로 발표한 거야? 책으로 발표한 거야?
책으로.
말 좀 해줘.
책.
책이라고. 다윈의 종의 기원 이건 지금 뭐 책이라고. 책으로 발표했다고. 책으로. 맞아? 다윈의 종의 기원이 보여줬듯이 책이 물론 완전히 버려진 건 아니야. 근데 이건 뭐라고 약간 자신 주장을 약간 굽힌 거죠. 또는 예상되는 <clears throat> 반박을 지금 차단하는 거라고. 물론 그럴 수도 있어. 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책.
어? 어?
그래도 논문이 좋다?
나이스. 그래도 논문이 짱이야가 나와야죠. 내 말 이해 안 가냐?
가요.
봐봐. 이거 엄청 중요한 연결사야. 이 연결사로 수능에 나왔던 거예요. 이 연결사로 지금 even so라는 게 네 학교 시험 나올 수 있다 진짜.
아니, 지는 거 시험에 나오잖아. 연결사. 이거 쓸 수 있어야 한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긴 하지만 가주어 결국에 되었다. 가능하게 되었대요. 가능하게 되었다. For scientists, 과학자들이 to establish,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게 됐대. 뭐를? reputation, 명성, 평판을, 명성을 확립하는 것이 가능하게 됐대요. For their creative, 그들의 창의적인 공헌, 기여에 대해서. 뭐 없이? 잘 봐봐, 잘 봐봐. Without publishing a single book length treatment of their idea. 그들의 생각에, 그 과학자들 생각에 단 하나의 책 길이로 다루고 있는 것을 출판하지 않고 이 말이라고. 쉽게 말하면 뭐냐? 잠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책이죠?
예.
졸라 두껍게 책을 출판하지 않고라고.
않고.
그럼 봐봐. 책은 빨간색이야.
예.
근데 책을 쓰지 않는데. 그럼 이거 무슨 색이냐?
파란색.
파란색이죠. 잘 봐봐. 지금 이 덩어리 자체는, 그러니까 이 덩어리 자체는 뭐야? 뭘 보여야 돼?
파란색.
파란색으로 보여야 한다고. 아, 됐냐고.
예.
그러고 나서 엄청 결정적인 단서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냐?
His.
그의 지위가, 그가 누군데? 앞에 그 나왔냐?
안 나왔죠. 아인슈타인.
Nice. 여기 지금 별표 쳐놨어요. 여기 그의 지위가 뭐로서 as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 of all time. 역사상 of all time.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들 중에 한 명으로서의 그의 지위가 does not depend on, 달려있다, 달려있지 않다?
달려있지 않다.
달려있지 않아요. 어디에? The publication of single book. 단 한 권의 책을 출판에 달려있다, 안 달려있다? 안 달려있다.
달려있다.
책이라고. 책을 출판에 달려있지 않다고. 됐어?
예.
근데 이 his가 누구야 지금?
아인슈타인.
아까 주어진 문장에 아인슈타인이죠.
예.
예를 들면 그럼 이 예시는 뭐가 나와야 돼? 책에 달려있지 않다고.
논문.
논문에 달려있다는 게 나와야지, 예시가. 잠깐만. 잠깐만. 방금 이거잖아요, 지금. 여기에 대한 예시가 나와야 한다고 지금 여기. 책을 안 써도 뭐 한다고? 명성을 확립할 수 있었다고. 책을 안 써도 명성을 확립할 수 있었다고. 오케이?
예.
그럼 거기에 대한 예시라고 지금. 예를 들면 혁명적인 생각이 아인슈타인에게 노벨상을 가져다 줬던 그 생각이 나타났다. 뭐였어? 뭐로? 무슨 색? 무슨 색?
파란색.
파란색으로 나타났대, 그죠? In the ADP라는
AP 논문.
논문이라기보다 아까 지금 학술지라고 했죠.
예.
정기 간행물.
신문.
그래서 이 his는 누구야 지금? 아인슈타인이죠.
예.
맞아요?
예. 안 봤다.